나이가 들어 하체의 힘이 부족해지신 게 느껴지시나요? 우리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하체의 근육도 같이 빠지게 됩니다. 하체의 근육이 없어져 부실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부작용을 떠안게 되시는데요. 상체보다 하체가 중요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움직여야 하는 신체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하체의 근육을 써야 하는데요. 근육이 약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힘이 많아져 통증이 동반되거나 심해지면 오래 서 있을 수 없을 그뿐만 아니라 관절 질환으로 발전해 인공관절 삽입술을 해야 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무릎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오늘 무릎 근육에 주는 이로움과 오십 대 이후 어떻게 무릎 통증을 줄이고 근육을 빠르게 늘릴 수 있는지 있는 운동법과 음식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기능과 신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근육이 많아지면 기초 대사량도 높아져 다이어트 시 더 빠르게 지방을 태울 수가 있는데요. 또한 당뇨나 고혈압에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들면서 오십 대 이후부터는 근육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특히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하체 근육이 없어지게 되면 보행장애와 낙상사고, 그리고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는 일이 많다는 겁니다. 하체 근육 중 대표적으로 큰 역할들을 하는 근육들은 엉덩이 근육, 대퇴사두 근육, 종아리 근육 세 가지 근육이 대표적으로 중요한데요. 이 근육들의 대표적인 역할은 엉덩이 근육과 대퇴사두 근육은 발이 땅을 짚을 때 충격을 흡수하는데 사용되는 근육들이고, 걸을 때 추진력을 내는 근육은 종아리 근육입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은 넘어지지 않게 발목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하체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의 몸에서 큰 근육에 해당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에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어 혈압 조절 및 뭉쳐있는 혈액이 돌게 되어 붓기를 빼는 역할도 해줍니다. 혈액을 잘 공급해줄 수 있게 되는 간단한 하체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오늘은 집에서도 자신의 몸무게를 이용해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뒤꿈치 올리기입니다. 일명 까치발이라고도 하죠. 일단 일어나셔서 책상이라든지 테이블 벽을 짚고 서시면 됩니다. 근육이 충분히 만들어지기 전에는 넘어질 수가 있으므로 짚고 안정성 확보 후에 하시는 것들을 추천해드립니다. 이 운동은 발목과 종아리가 수축하고 이완하는 운동인데 하체의 안정성 강화 그리고 추진력 강화되는 운동입니다. 양발을 양어깨 정도 넓이로 벌린 다음 천천히 발뒤꿈치를 서서히 들었다 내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발뒤꿈치가 바닥에 완전히 딱 닿지 않도록 들고 하시는 것들이 효과적입니다. 이 운동은 서 있으시다면 어디에서든 가능하고 수시로 자주 해주시게 되면 통증은 물론 걷는 속도나 발목의 안정성이 점차 향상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익숙해지셨다면 강도를 높여 벽을 짚지 않고 양쪽 골반에 손을 얹어 놓으신 상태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칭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면이 있는 곳에서는 종아리 근육을 늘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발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으로 써서 이완을 해주시려면 계단이라든지 발이 앞꿈치만 대고 서 있을 수 있는 곳에서 종아리 근육을 최대로 늘려 스트레칭 해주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어 종아리의 부종을 없앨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다리 근육이 약하신 분들이나 혹은 미끄러운 곳에서 발의 앞 꿈치만 대고 있으면 안정성이 없는 자세이므로 미끄러질 위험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꼭 붙잡을 수 있는 벽이나 혹은 한쪽 발은 안정성 확보 뒤 한 발씩 스트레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운동은 의자가 있으면 하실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 대퇴사두근의 수축과 이완의 운동인데요. 하체가 지면에 착지 시 관절의 충격을 완화해주고 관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으신 후 앉았다가 일어났다를 반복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엉덩이가 의자에 달락말락 할 때까지만 앉았다가 일어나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하시기보다는 여러 번 자주 반복해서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 운동이면 일상생활 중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근육 증가와 유지를 위한 음식을 추천해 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근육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뭐니 뭐니 해도 단백질입니다. 중년이라면 섭취하시는 단백질의 양을 조금 더 늘려 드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계란이라든지 두부 그리고 적절한 육류나 생선을 매일매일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꾸준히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다음 콘텐츠로는 간의 피로에 관한 콘텐츠를 준비해 볼까 하는데요. 동양의학도 마찬가지이고 현대과학에서 말하는 모든 신체의 피로와 근육의 회복과 생성은 간이 주로 주관한다고 합니다. 피로감 활기 또한 간의 영향이 큰데요. 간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신맛이 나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간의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다음 영상을 빠르게 접하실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모두의 다이어트가 도와드리겠습니다.